안녕하세요. 일본의 일상과 문화를 전하는 니혼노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편의점 감성 가득한 삼각김밥을 소개했었죠. 이번엔 말차 덕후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일본 편의점 말차 디저트들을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편의점에서 이런 퀄리티가 가능하다고요? 자, 그럼 바로 가보시죠. 이번엔 진짜 말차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일본 편의점에는 어떤 말차 디저트가 있을지 궁금한데요. 바로 확인해 보시죠. 1. 세븐일레븐. 말차 디저트 트렌드 중 하나로 세븐일레븐의 제품들이 여러 매체에서 추천되고 있어요. 대표 제품 예로는 니시오 녹차 라떼가 있는데요. 첫 맛은 달콤함보다 진한 말차향으로 처음 한 모금 마시면 설탕보다는 말차 특유의 깊고 쌉싸름한 맛이 먼저 느껴져요. 우지 녹차 밀크 파르페는 쌉싸름한 말차와 달콤한 크림 쫀득한 식감의 완벽한 층조합이에요. 중간에 들어있는 말차 젤리와 팥쫄깃한 모찌가 식감을 더해 일본 디저트 특유의 층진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첫 스푼에 느껴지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휘핑크림과 바로 아래에는 진한 우지 말차 아이스크림까지 있어 달콤함과 쌉싸름함이 한 번에 느껴지는 고급 디저트 느낌이에요. 시각적으로도 말차 그린이 강조되고 전통 재료 우지 말차, 시라타마, 팥 등 편의점 디저트의 간편함이 합쳐져 있어요. 그 외에 말차 크림모찌 등이 언급되어요. 또한 니시오 말차 사용 휘핑 말차 라떼 푸딩은 일본 세븐일레븐에서 판매되는 디저트로 니시오산 말차를 사용한 푸딩입니다. 상단에는 휘핑크림이 듬뿍 얹혀있고 아래에는 진한 녹차 푸딩층이 있으며 투명한 컵에 담겨있어 초록색과 하얀색의 층이 예쁘게 보이는 것이 특징이에요. 패밀리마트에는 우지녹차 젤리, 우지녹차 프라페 등 다양한 말차 디저트 라인업이 등장했어요. 진한 말차 향과 달콤한 우유의 조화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한 입 먹자마자 입안 가득 퍼지는 쌉싸름한 향이 역시 일본 말차 라는 느낌이에요. 특히 seasonal 한정 상품이 많아서 그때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디저트들이 가득하답니다. 3. 로손. 로손은 디저트 품질이 높다는 평가가 많고 말차 관련 디저트도 프리미엄으로 소개돼요. 로손 말차 디저트로는 내추럴 로손 우지 말차 카눌레 등이 있어요. 패키지를 열었을 때 구워낸 빵 특유의 고소한 향과 함께 녹차의 싱그럽고 쌉쌀한 향이 살짝 느껴져 기대감을 일으켜요. 또 다른 디저트로는 우지 말차를 사용한 무스 디저트가 있는데요. 부드럽고 녹는 듯한 말차 무스 위에 휘핑크림 팥 쫀득한 시라타마가 올라가 있어 일본의 전통 디저트 느낌이 묻어나 있어요. 이처럼 일본 편의점에서는 다양한 녹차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데요. 일본의 작은 편의점에서도 이렇게 깊은 녹차향을 느낄 수 있다니 오늘도 달콤한 여정이었죠. 일본의 일상과 문화를 전하는 니혼노트. 다음엔 더 맛있는 일본 편의점 디저트로 돌아올게요.